여러분 안녕하세요. 반갑습니다. 평화통일교육 오늘의 주제는 여행으로 준비해봤어요. 우리나라는 봄, 가을이 되면 축제의 계절이잖아요. 봄이면 벚꽃축제, 곤충축제 등 다양한 지역에서의 축제들이 있고요. 가을이면 또 국화축제, 저기 임실에서는 또 치즈축제 등 다양한 축제들이 봄과 가을에 있어요. 여행에 대한, 이동에 대한 구제가 없는 우리나라와 달리 북한에는 여행의 자유가 없어요. 그리고 사회, 문화적으로 축제가 없어요. 축제가 있다면은 어, 이월 십육일이나 사월 십오일이나 뭐 구월 구일이나 시월 십일 이런 날은 축제가 있는데 우리나라처럼 지역에서의 열리는 그런 축제는 없어요. 북한은 어느 정도 이동의 자유가 없냐면은요, 북한은 교통법상 반경 사 점 사 킬로미터 이외에는 자유로 이동할 수 없어요. 사 점 오 킬로미터 이상부터는 여행증을 발급받아야만 이동이 가능합니다. 자, 그럼 이 여행증이 뭐냐? 파출소에 가요. 파출소에 가서 음, 예를 들어 제가 광주에 살, 살고 있는데 예를 들어 제가 인천에 친정집에 가야 합니다. 그러면은 파출소에 가서 인천에 가야 하는 이유를 말을 하고 여행증명서를 발급을 받아요. 이게 가자마자 그 자리에서 발급되는 부분이 아니라 며칠을 기다려야 합니다. 음, 그래서 그냥 내가 오랜만에 친정집에 가고 싶어서 어, 인천을 가려고 합니다. 이러면은 안 나와요. 여행증명서가. 그 허락이 안 나와요. 제일 잘 나오는 게 뭐였냐면은요, 누구 결혼식, 어, 환갑잔치, 칠순잔치, 어, 이런 이유로 간다라고 할 때 아마 제일 잘 나왔던 것 같아요. 여행증명서가. 그리고 날짜도 좀 여유 있게 나왔던 것 같아요. 그러면 이 여행증명서만 발급받으면 가서 어, 마음껏 실컷 놀 수 있을 것 같잖아요. 아니에요. 여행증명서는 언제부터 언제까지 날짜가 기재되어 있어요. 그러면은 딱 그 날짜에 맞춰서 다녀와야 해요. 그러니까 신청할 때도 예를 들어 앞뒤로 여유 있게 이, 삼 일 앞뒤로 여유 있게 신청을 해서 발급받아야 되는 거죠. 그러면 이렇게 발급받아서 예를 들어 결혼식으로 어, 갔어요. 근데 발급받아서 가면 그냥 그 날짜 동안 편하게 있을 수 있는 거 아니에요. 가면 어, 인민반이라는 곳이, 곳이 있어요. 우리나라를 말하면 동장 같은, 우리나라로 말하면 동장 같은 음, 인민반장이 있어요. 인민반이 있고 인민반장이 있어요. 인민반의 반장에다가 우리 집에 딸이 왔어요. 언제까지 있을 거예요? 라고 반장한테 신고를 해야 돼요. 우리 사랑의 불시착 드라마 보셨죠? 보신 분들 있을 거예요. 보신 분들은 못 본 분들한테 설명을 해주세요. 드라마에 관해서. 그 드라마에 보면 불시 숙박 검열을 하잖아요. 인민반장들이랑 같이. 그거예요, 바로. 유해지에서 사람이 우리 집에 와서 자나 안 자나 불시 숙박 검열을 해요. 근데 딸이 왔는데 내가 이거를 인민반에 보고를 하지 않았다. 그러면 불시 숙박 검열할 때 <laughs> 단속이 되는 거죠. 예. 그러면은 단속이 되면 이렇게 중요한 처벌을 받는 건 아닌데 법이 그렇다 보니까 북한에 어, 필수적인 그 숙박 등록을 필수적으로 해야 되는 거니까 누구 하나도 그, 그것에 대해서 불편하다고 생각해 본 사람은 없을 거예요. 우리가, 우리가 살면서 당연한 것들에 대해서는 불편하지 않잖아요. 그것처럼 뱃속에서부터 태어나서부터 그 모든 것들이 당연한 생활이었기 때문에 누구 하나 숙박 검열을 한다거나 뭐 그 신고를 한다거나에 대해서 불편해했던 사람은 없어요. 당연한 거니까. 그렇게 북한에서는 어, 우리 드라마에서 본 거와 같이 또 제가 말씀드리는 거와 같이 이동의 자유가 없고 이동을 해서라도 숙박 검열 등으로 저 또 한 번 관리를 받는 살, 삶이죠. 어때요? 우리나라와 너무 다르죠? 우리나라는 시간적 여건만 되면, 경제적으로 여유만 있으면 어디든 아무 곳이든, 제가 강원도를 가든 경상도를 가든 상관이 없잖아요. 내가 시간만 있으면, 응? 내가 경제적으로 로비로 쓸 여유만 있으면, 돈만 있으면 제가 제주도도 마음대로 가고 비행기 타고 근데 북한은 여행이 자유가 없어요. 그리고 어, 북한에서 살면서 여행이라는 것은 우리나라 여행은 일을 하면서 혹은 살면서 쌓인 스트레스 해소와 즐거움을 위한 여행이라면 북한은 생계수단을 위한 여행이에요. 생계수단을. 이제 천구백구십사 년도부터 고난의 행군 시기가 시작이 되었잖아요. 그러면서 먹을 것이 없으니 어 이제 생계수단으로 보따리 장사 비슷하게 이렇게 생계수단으로 여행을 다녔어요. 생계수단 아니면 이제 친척집 방, 방문, 음, 결혼, 환갑 등등 이런 거 다니거나 천구백구십사 년도에서는 또부터는 그것마저 힘들어서 이제 생계수단으로 이동을 했었고 여행을 다녔어요. 왜 생계수단으로 왜 여행을 가요? 이렇게 궁금하신 분들이 계실 텐데 왜 생계수단으로 이동을 하냐면은 나주에는 배가 많잖아요. 그죠? 배가 많잖아요. 그러면은 나주 사람들은 이 배를 이고 지고 기차를 타고 곡식이 생산되는 곳, 나달이 생산되는 곳으로 이동을 해요. 그래서 그곳에 가서 배와 곡식으로 바꾸죠. 그 바꾸는 과정에서 이익을 창출을 해요. 이익을 얻어서 바꾸어서 기차 타고 장마당에 가서 팔죠. 되팔죠. 그러면은 배가, 배가 없는 곳은 배가 비싸겠잖아요. 배가 없고 나달이 나오는 곳엔 나달이 조금 저렴하겠잖아요. 장마당보다. 그러면은 어, 자기 고장의 특산물을 가지고 이렇게 필요로 한 곳에 가서 바꾸는 거예요. 그 지역의 생산품들이랑. 음, 또 혹은 어, 뭐 제가 살던 지역에서는 수산물이 많이 나왔어요. 근데 수산물로 배를 채울 수는 없잖아요. 나달도 있어야 되고 음, 곡식이 있어야 되고 뭐 부수적인 다른 것들이 있어야 되잖아요. 그래서 제가 살던 지역의 사람들은 이 수산물, 뭐 명태, 고등어 이런 거를 절여요. 소금에. 북한은 냉장 시설이 없었어요. 그때까지만 해도. 뭐 지금 있다라고 해도 전기 사정 때문에 냉장고를 그냥 전시품처럼 쓰고 있을 거예요. 그때도 냉장 냉동 시설이 없으니까 어, 소금에다가 무조건 소금에다가 절여요. 그래서 짜게 절여진 뭐 고등어나 임연수나 송어나 이런 것들을 배낭에 비닐봉지에 물이 새지 않게 이렇게 해서 배낭에 메고 기차를 타고 양강도라는 곳을 가요. 양강도는 뭐가 많이 나와요? 감자가 많이 나와요. 대홍단 감자. 어린 꼬마아이가 부르는 노래도 있죠. 둥글둥글 왕감자, 대홍단 감자, 이런 노래 우리 친구들이 많이 들어봤을 거라고 생각을 해요. 그렇게 양강도에는 감자가 유명하잖아요. 대신 양강도에는 바다가 없으니까 생선이 귀해요. 그러면은 이제 김책에서 이렇게 해변 지역에서 저렴하게 생산이 되는 생선을 가지고 양강도에서 저렴한 감자와 바꿔요. 응, 그 지역에 가서 이제 시골집이잖아요. 시골집이에요. 주로 시골로 가죠. 시골에 가야 이제 더 저렴하게 살 수 있으니까 도시보다. 양강도도 물론 도시가 있고 농촌이 있겠지만 농촌으로 가요. 그러면은 문을 똑똑 두드리면서 이제 어, 생선이 있다고 필요하지 않으세요? 이러면은 필요한 집은 문은 열고 어, 감자를 꺼내 가지고 나와서 바꿔요. 필요치 않은 집들은 필요하지 않아요 하고 거절을 하겠죠. 그런 식으로 집집마다 다니면서 이렇게 바꿔요. 바꾸어서 음, 구십사 년도 그때 양강도 배낭 항상 유명을 했었어요. 모든 이제 시, 그 지역 사람들이 배낭을 메고 양강도 장사를 <laughs> 그거 보고 양강도 장사라고 하거든요. 그리고 양강도 배낭은 엄청 컸어요. 이게 군대 배낭은 지정된 사이즈만큼 큰데 양강도 배낭은 엄청 큰 배낭이거든요. 왜? 이고지고 많이 담고 이고지고 와야 되니까. 그래서 양강도 배낭이라는 엄청 큰 배낭이 있어요. 그래서 양강도 보찜 장사를 구십사 년도 그때는 많이 했어요. 물론 저도 엄마를 따라서 그 양강도 보찜 장사를 몇 번 다닌 적이 있어요. 방학 때, 방학 기간에 몇 번 다닌 적이 있어요. 어, 시에서 김책, 그 제가 사는 시에서 사서 먹을 수도 있었지만 그것 또한, 어, 비싸니까 보다 저렴하게 먹기 위해서. 어, 그러면 모순이 있죠. 이동의 자유가 없, 없다는데 양강도를 어떻게 가냐. 그때는 도둑 열차라는 <laughs> 그런 게가 생겼어요. 이게 뭐냐면 여행증 발급도 안 하고 기차표를 떼지도 않고 무임승차죠. 무임승차. 네, 우리나라 말로 말하면 무임승차인데 북한식의 표현은 도둑 기차를 탄다라고 표현을 해요. 아무것도 안 하고 몰래 탔으니까.
도둑기차를 타고 간다고 해요. 그래서 구십사 년대부터는 어 정식으로 이렇게 여행 증명서나 기차표나 이런 거를 사서 이동을 하는 사람보다 도둑기차를 타, 타고 다니는 사람이 많았어요. 많다? 대다수였어요. 그래서 어, 기차칸에서도 열차원이 이렇게 검열을 할 수 없는 지경의 그 풍경이었거든요. 이게 구십사 년도 이전까지도 기차칸이 그렇게 붐비지는 않았어요. 사람마다 다 자리에 앉아서 이동을 할 수 있었는데 고난의 행군이 시작이 되면서 사람들이 이동이 무지막지하게 늘어난 거죠. 생계수단을 위해서. 그래서 진짜 사람 위에 사람이라는 표현을 쓰거든요. 통로도 없이 사람이 꽉 들어차요. 화장실에도 그냥 짐들로 꽉 들어차 있어요. 그러면은 열차 안전원이 열차원이 열차 안전원은 여행증을 검사를 하고요. 여행증 검열을 해요. 그리고 어, 열차원은 기차표, 김책에서부터 양강도까지의 기차표를 띄었나 안 띄었나 이거를 검사를 해요. 근데 그것조차 검사를 할 수 없죠. 사람 위에 사람 꽉 차 있으니까 검사할 수 없죠. 혁명의 수도 평양은 선택받은 자만 갈 수 있는 곳이에요. 이런 곳을 저는 네 번 다녀왔어요. 네 번이나 어린 나이에 네 번이나 갔다 왔다는 것은 이거는 엄청난 거예요. 북한에서는 엄청난 자랑거리죠. 제가 뭐 유럽 여행을 뭐 일 년씩 다녀왔다 이거 비교가 안 돼요. 북한에서는 평생 한번 갈까 말까 하는 거 평양인데, 우리가 돈이 있다고 해도 평양에 이제 출신 성분이 안 좋거나 뭐가 걸리는 게 있으면 평양에 못 가요. 근데 저는 어린 나이에 중고등학교 때까지 네 번을 갔다 왔어요. 네 번. 한 번은 이게 첫 여행은 공부를 잘해서 어, 그 모범 소년단원이라는 그런 배지를 달고 그렇게 그 북한에 송도 유원지라고 있어요. 서해갑문도 꽤 유명하죠. 그곳에 그 모범 소년단원들만, 모범적인 학생들만 가는 여행이 있어요. 야영소에. 그렇게 가면서 평양에를 들려봤었어요. 그리고 한 번은 배움의 천리길이라는 배움의 천리길, 배움의 천리길이라는 그 로정 준비를 하면서 또 한 번 갔었고, 탈북하기 전에 저는 평양에 네 번을 가가지고 평양시 방방곡곡 다 다녔어요. 어, 저희 할머니 형제들이 다 평양에 살고 있었거든요. 그래서 뭐 승호구역, 만경대구역, 뭐 대동강, 뭐 주체사상탑, 뭐 당창건 기념탑, 뭐 김일성 동상 이런 데를 다 가봤어요. 그런데 지금 우리나라에서 유명한 게 북한 지하철이잖아요. 근데 제가 지하철을 못 타고 온 게 한이에요. 왜 네 번씩 가면서 지하철을 한 번도 안 타봤을까? 한 번도. 왜냐? 저는 가면은 음, 우리 그 할아버지, 이모 할아버지랑 이런 분들이 간부였, 간부시였, 간부였었어요. 그래서 굳이 대중교통, 뭐 버스 타고 지하철을 안 타도 차가 있는데, 차가, 차가 있는데 굳이 그거를 타겠어요? 북한에서는 그 자가, 자가용은 아니죠. 나, 이제 나라 거니까. 그 차를 타고 이동하는 사람이 몇이나 되겠어요, 북한 사이에서. 길에 차가 몇 대 없는데 그 차를 타고 다니는 저는 얼마나 자랑스럽고 지역에 돌아와서 친구들한테도 얼마나 많은 자랑을 했겠어요. <laughs> 근데 최근 들어 이제 어, 왜 내가 북한 그 평양에 갔을 때 지하철을 안 타봤을까? 그 유명한 <laughs> 거를 외신들한테는 그렇게 유명한 지하철을 왜 안 타봤을까? 후회되네요. 진짜 이제 다시는 갈 수 없는 곳이 되었죠. 단 우리가 평화적으로 통일을 한다라고 하면 관광을 평양으로 가서 그때는 제일 먼저 지하철을 타볼 거예요. 우리나라에서는 서울 다녀오는 게 그렇게 자랑거리는 아니잖아요. 근데 북한과 우리를 비교한다면 북한에서는 평양에, 수도 평양에 갔다 오는 게 엄청난 거예요. 엄청난 거. 음, 저는 어, 서울 자주 다녀요. 서, 서울로. 요즘은 코로나 때문에 좀 뜸해졌지만 진짜 한 달에 두 번씩 서울로 왔다 갔다 하면서 여러분들은 지금 어느 만큼 좋은 나라에, 얼마만큼 좋은 나라에 살고 계시는지 오늘 이 시간을 통하여 좀 조금 느끼고 체감을 하셨으면 좋겠어요. 이렇게 북한에서는 평생 평양을 못 가보는 사람도 있는데 우리는 어때요? 대통령이 살고 있는 청와대가 있는 평양을 자주 갈 수 있잖아요. 그리고 어, 제가 있는 지역에서 김책에서 평양까지 기차를 타고 가려면 열두 시간을 기차를 타고 가야 돼요. 하지만 우리는 광주에서 서울까지 기차 한 시간 오십 분이에요. 비행기 오십 분이에요. 제가 서울 진짜 자주 다녀요. 이제 아, 아침 여섯 시 사십 분, 일곱 시쯤 되는 기차를 타고 이제 용산에 도착을 해요. 용산에 도착을 해서 지하철을 타고 이제 여의도 케이비에스 방송국을 들어가는 거예요. 그러면은 아침 일곱 시쯤에 기차를 타서 제가 여의도 케이비에스 본사를 들어가기까지 시간은 약 두 시간 이십 분이 채, 이십 분 정도. 네. 아침 일곱 시에 출발을 하여 방송국에 들어가는 시간이 아홉 시 반 정도 되니까요. 그러면은 이제 로비에서 커피를 사가지고 <laughs> 이제 우리 같이 진행을 하시는 아나운서 분들이나 작가님들, 피디님들이랑 같이 마실 커피를 사들고 이제 녹음실로 올라가면 아홉 시 사십 분에서 오십 분 사이가 돼요. 그러면은 저는 십 분 동안 스탠바이 하고 있다가 녹음을 하고 이제 끝나면 수고하셨습니다. 안녕히 계세요 하고 내려오잖아요. 다시. 그러면 오후 두 시 반에서 세 시면 여기 광주 송정역에 도착을 해요. 이렇게 저는 하루 반나절 일정으로 서울에 왔다 갔다 월 이, 삼 회씩 왔다 갔다 해요. 근데 제가 만약에 북한에 있었다라고 하면 평양에 가서 <laughs> 일을 해야 되는데 열두 시간이 걸리는데 그렇게 쉽게 다니겠어요? 아이를 키우는 아이 엄마 입장에서 못 다니잖아요. 어, 저는 대한민국에 와서 이렇게 이동수단이 좋고 교통이 편리한 곳에서 아침에 아이들이 아침 준비를 간단히 해놓고 입을 옷을 골라놓고 갔다 오면 아이들이 학교 끝나기 전에 집에 오는 거예요. 여러분들은 이렇게 좋은 사회에서 살고 있어요. 그래서 우리 여러분들은 이 사회에 불만이 있으시면 안 돼요. 저는 <laughs> 너무 안 좋은 곳에서 살다 왔기 때문에 아직까지, 현재까지는 우리 대한민국 사회에 불만이 하나도 없어요. 만약에 있다라고 한다면 음, 편견의 시선들 이런 것이 약간 불편한 거죠. 불만이 아니라 불편한 거죠. 근데 이거는 어쩔 수 없이 우리가 감수해야 될 부분이라서 그것마저도 즐겁게 저는 소화를 시키고 있어요.
북한에서 살 때는 제일 가고 싶은 곳이 평양이었잖아요. 그러면은 제가 탈북을 하면서 제일 가보고 싶은 곳은, 물론 중국에 있을 때는 북경이었어요. 가보고 싶었거든요. 근데 시간적 여유, 어, 물론 경제적인 것도 있었겠지만 그 살기에 바빠서 시간적인 여유가 없었어요. 그래서 북경에를 한 번도 못 가보다가 제가 한국에 와서 한국, 대한민국 국민이 되어서 대한민국 여권을 들고 북경 베이징을 가봤어요. 베이징에 가서 이제 일주일 동안 있다가 왔거든요. 이렇게 중국에 있을 때는 베이징에 한번 가보는 게 꿈이었는데 그곳에서 어, 한국 드라마를 보면서 가고 싶었던 곳이 바로 우리나라의 육삼 빌딩이에요. 그런데 아이러니하게도 제가 중국에서 못 가본 베이징은 여권을 들고 기차, 비행기를 타고 다녀왔는데 지금, 지금 얘기하다 보니까 육삼 빌딩은 아직 한 번도 못 가봤네요. 어, 북한에서 평양 가기만큼 육삼 빌딩 가기가 그렇게 힘들었을까요? 어려웠을까요? 아직 한 번도 못 가봤네요. 음, 교육을 마치고 이제 연말이니 어, 연말 일정이 다 마무리되면 아이들이랑 같이 육삼 빌딩 한번 다녀와야겠어요. 여러분들도 혹시 저처럼 안 가본 곳이 있거나 가보고 싶은 곳이 있으면 어, 여행 리스트를 작성을 해서 한번 꼭 다녀오시기를 바라면서 오늘의 강의는 여기까지입니다. 여러분 감사합니다.